네, 안녕하세요. 빨강 더블체크맨 곽부장입니다. 오늘 장중에 이제 삼 분기 실적주 중에서 추세가 좀 강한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해서 현재 지금 뭐 제가 말씀을 드린 시점 이후로 해서 어, 주가가 좀 더 급등할 수도 있고요. 조금 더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해당 종목이 좋은 종목, 즉 매출액과 어, 영업이익, 그 재무적 안정성, 그리고 시장의 view가 되게 좋다라고 판단되면은 어, 크게 무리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어, 중요한 것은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가 더 중요하겠죠. 그리고 또 우리가 대응을 할 때 어떤 방식으로 대응을 할 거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그 오전에, 오전에 어, 우리 또 무료 카톡방 회원님들한테 어, 종목을 캡처해서 어, 보내드렸는데요. 그 중에서 오늘 상당히 좀 흐름이 좀 좋은 종목 네 종목을 선정을 해봤고요. 이유 있는 상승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노메트리가 어, 현재 지금 제가 어, 방송하고 있는 이 과정에서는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. 유니셈 같은 경우에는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. 더불어서 뭐 추가적 상승이 가능한 S&T모티브 같은 경우는 칠 퍼센트, 기존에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만은, 어, 장마, 태풍, 폐기물 처리, 어, 폐기물 처리 업체를 인수한 아이에스동서 육 퍼센트, 이렇게 주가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, 어, 이노메트리부터 좀 소개를 좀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노메트리 같은 경우는 좀 주목을 좀 하셔야 됩니다. 이 종목이, 어, 뭐 오늘 좀 올랐다고 해서, 어, 오늘 끝나느냐 하면 끝나지는 않는다고 보는 거죠. 그래서 이노메트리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, 어, 회사가 이 뭐 현재 지금 보니까, 어, 자료를 준비하고 지금 설명드리는 과정에서는 어, 많이 올랐네요. 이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, 어쨌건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, 음, 하는 일이 반도체라든가, 어, 그리고 뭐 엘시디 뭐 이런 쪽이거든요. 그래서, 어, 주로 이제 엑스레이 검사 장비 제조 판매를 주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매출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동차 이 차 전지 검사기, 예, 휴대폰 이 차 전지 검사기, 이런 장비 회사입니다. 그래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시장 환경을 갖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, 이 종목은 현재 지금 어 제가 보았을 땐 상당히 좋은 회사예요. 예, 뭐 재무적 안정성은 이제 기본적으로 있게 되는 거고요. 어, 특히나 수익성, 이 수익성이 대단히 좋습니다. 그래서 뭐 최근 상황이 수급이 조금 개선되고 있는 그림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, 덩달아서 차트도 좀 개선이 되고 있다. 그렇다면 이 종목이 아 올라갔네 이래 가지고 넘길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시점에서는 어, 매수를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최근 이슈로 봐서는 칠월 이십구일 날 최대 주주의 지분 매각 추진설 이런 내용이 좀 나왔어요. 이에 대한 답변으로서 구체적으로 결정된 사항이 없고 이런 내용이 나와 있거든요. 이 말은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랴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진행이 되고 안 되고는 추후의 일이겠지만은 어, 그래도 상당히 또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나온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, 어, 최근에 그 외국인이 이십 일간 평균 매수가를 보면은 이만 천칠백칠십팔 원 이렇게 되는데요. 어, 뭐 요 정도 가격이 어, 중단기적인 손절 라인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숫자를 하나 설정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차트로 넘어가면은 이노메트리 같은 경우에는 어, 제가 좀 길게 좀 보겠습니다. 신고가 경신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무슨 말씀 드렸죠? 어, 그 마지노선만 잡고 가면 된다. 아, 그, 그죠? 손절 라인만 설정해서 쭉 가져가면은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어, 진짜 지금 의미 있는 가격대가 이만 팔천사백 원 정도로 설정을 해 놓고요. 흐름을 좀 살펴보면은 어, 제가 아까 어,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의미 있는 가격 이만 천팔백 원, 이만 천칠백칠십팔 원, 이만 천팔백 원 정도로 잡겠습니다. 이만 천팔백 원, 이만 천팔백 원, 네. 뭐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. 네, 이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빨간 라인 밑으로 주가가 빠지면은, 음, 주가가 밑으로 작용하는 거거든요. 빨간 라인 밑으로 빠지면 주가가 아랫방향의 에너지가 상당히 세다고 봐야 되는 거고요. 이 가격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윗방향의 에너지가 더 세다고 보셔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이 중심선 위에서 주가가 움직였기 때문에 매수 포인트가 나왔고, 매수 포인트가 나왔고, 어, 여기서 매수 포인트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주가가 위로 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현재 상황에서는, 어, 제가 보았을 때는, 어, 손절 라인을 이만 천, 이만 사천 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만 사천 원, 이만 사천 원 정도 손절 라인을 잡고 대응하시면은 좋겠다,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, 어, 그러면 현재 가격과 이만 사천 원 손절 라인이라 했으니까 요 가격 사이에서 분할해서 매수해서 들어가신다고 하면은 상당히 좋은 성과를 볼 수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. 그리고 또, 어, 이만 사천 원 손절 라인을 잡았는데 어, 조금 더 보자라는 개념을 접근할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아까 이만 천 뭐 팔백 원 정도, 이만 천팔백 원 정도의 마지노선을 가지고 추세 대응하시면 아주 좋은 성과를 볼 수 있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아마도, 어, 최대 주주의 매각 이슈 이런 부분 때문에 조금 더 부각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 종목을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. 두 번째는 유니셈이라는 종목입니다. 이 유니셈, 이 상당히 좋은 회사인데요. 어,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. 유니셈은 현재 칠천사백구십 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칠천사백구십 원. 예, 이렇게 하고 있고요. 현재 그 최근에 그 기관이 이십 일 동안 매수한 평균 가격이 얼마냐면은 육천오백칠십팔 원이에요. 육천, 육천육백 원 기준 잡을게요. 육천육백 원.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수익성이 좋습니다. 수익성이 좋고, 어, 최근에 차트가 조금 약하긴 합니다만은, 예, 수급이 약하긴 합니다만 차트는 상당히 좋은 상태에서 조금 차트가 약화되는 모습을 좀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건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되는 가격대라는 거죠. 왜냐하면은 어, 이십 일간의 기관 매, 어, 평균 매수가가 육천오백칠십팔 원이니까 그 위에 가격, 어, 칠천사백칠십 원 정도 위치하고 있으니까 좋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회사 같은 경우에 간단하게 개요를 좀 살펴보면은, 음, 여기 보시면은, 어, 그죠? 여기 반도체 장비 부품 회사예요. 반도체 장비 부품 회사. 최근에 일본과의 우리가 또 분쟁이 있죠. 그래서 이 반도체 관련된 소재, 부품, 장비 회사들의 흐름이 되게 좋게 나올 것이다 라고 기, 이 전망한 바가 있습니다. 거기에 들어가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차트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다시 한번 더 육천육백 원으로 기억하시죠. 육천육백 원. 자, 육천육백 원 유니셈 보겠습니다.
올라가는 종목이 거래량이 늘어나니까, 늘어나는 거니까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. 자, 육천육백 원, 육천육백 원 이 정도 잡습니다. 네, 이 정도. 네, 요 정도, 요 정도 될 것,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흐름을 한번 보면은, 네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역시 어, 최근 저점 대비해 가지고는 어, 신고가가 나오는 거니까 손절 라인만 잡고 가면 돼요. 예, 목표가는 어, 추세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결론적으로 육천구백팔십육 원, 아까 제가 육천육백 원 말씀드렸죠. 그죠? 육천육백 원과 육천구백팔십육 원 이 정도인데, 제가 보았을 때는, 제가 보았을 때는, 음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현재 가격과, 현재 가격과, 아, 여기, 아, 육천구백팔십육 원, 그죠? 뭐 대략 한 칠천 원 정도 되겠죠. 칠천 원 사이에서 주식을 매수하시면은 아주 좋은 성과가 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좀 뭐 육천, 칠천 원 밑으로 빠지면은 조금 주가가 약해지는 건데요. 마지노선을 육천육백 원, 종가 기준에서 육천육백 원 밑으로 하회하게 되면은 이 종목은 추세가 약화되는 거니까 바로 손절하시기 바랍니다. 밑에서 현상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거래량이 오늘 늘어난 첫 번째 날이에요. 예, 거래량이 되게 중요하다 그랬죠. 그래서 거래량이 늘어난 첫 번째 날 주식을 매수를 하셨는데 주가가 빠져도 그 후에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 이 거래량이 늘어났고 외국인들의 매수세도 유입이 되고 있다. 예, 외국인들의 매수세도 유입이 되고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역시 기관 투자가의 수급도 유입이 되고 있다. 내용이 대단히 좋습니다. 그죠? 그 내용과 그리고 수급, 그리고 가격적인 전략적인 측면에서도 유니셈 주목하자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는 제가 주목하고 있는 에스엔티 모티브라는 종목입니다. 대단히 훌륭한 내용을 좀 가지고 있고요. 어, 뭐 오늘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올랐지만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에스엔티 모티브입니다. S&T모티브. S&T모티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자동차, 자동차 섹터지 않습니까? 개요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간단하게 보겠습니다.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의 친환경 모터, 계기판, 샤시, 에어백 등 핵심 부품을 만들어낸 회사고, 특히 친환경 전기차, 수소연료 전기차 등의 구동모터 핵심 부품을 지속적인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, 이러한 부분이 지속적으로 어, 증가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현대차 그룹의 어, 지엠피, 지이엠피인가요? 예, 그 전용 플랫폼이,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도입됐다는 거 아시죠? 예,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현대차 그룹과의 협력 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매출이 올해 일 분기 이천백육십오억, 이 분기 이천구십억 조금 낮아졌다가 삼 분기는 이천오백십사억 이렇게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그럼 주가가 빠질까요? 올라갈까요? 올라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현재 지금 플러스 육 점 이팔 정도 되는데요. 예, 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최근에, 최근에, 어, 어떤 외국인 기관들의 평균 매수가를 살펴보면은 외국인이 사만 삼천백칠십팔 원, 사만 삼천이백 원 기억하겠습니다. 사만 삼천이백 원. 그래서, 어, 이 분기 실적은 전년 동기라든가 어, 이런 영업이익이 좀 좋지가 않았어요. 매출액과 영업이익이. 근데 앞으로 좋아진다라는 거죠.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사만 삼천이백 원 기억하면서 한번 차트를 보겠습니다. S&T모티브 S. 네, 나왔습니다. 자, S&T모티브 사만 삼천이백 원 맞죠? 사만 삼천이백 원. 뭐 요 정도 가격이 되겠습니다. 이 정도 가격. 그래서 주가 자체는 상당히 예, 훌륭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태예요. 예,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많지는 않지만 최근에, 어, 외국인들의 예, 매수세가 좀 유입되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좀 매집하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거래량도 서서히 이렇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상당히 좋은 그림이죠. 그죠? 그래서 의미 있는 가격대를 한번, 어, 선택을 해 보면은, 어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, 어, 뭐 중장기 관점에서 사만 삼천이백 원 요 정도 보지만은 우리가 이제 모아가야 되는 그 범위는 현재 가격과 요 정도 가격 사만 육천이백 원 사이입니다. 그래서 사만 육천이백 원 밑으로 주가가 빠지게 되면은 흐름이 약해지는 거니까, 어, 바로 손절을 하시고요. 손절을 하시고, 어, 그렇지 않고 그 가격대 위에서 움직인다고 한다면은, 한다면은, 어, 주가는 윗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서, 어, 위로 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고, 예, 밑으로 가, 갈 가능성은 좀 약하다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 만약에 이제 중장기로 보시는 분 입장에서는 약간의 그 마지노선 손절 라인을 조금 다르게 가져가실 필요성이 있습니다. 여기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, 어, 지우고, 자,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요 자리 사만 삼천이백 원 요 정도 가격을 마지노선으로 하고, 어, 지금 가격과 지금 가격과 사만 삼천이백 원 사이에서, 어, 좀 모아 가신다고 하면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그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. 그 다음 종목은 아이에스동서입니다. 오늘 현재 그 지-, 지속적으로 주가가 올라와 주고 있고, 뭐 어제 오늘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만은 제가 보았을 때는 충분히, 충분히, 충분히 가잖아, 어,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수익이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그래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그 아이에스동서, 아, 네, 아이에스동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토목사업, 토목사업을 하는 회사죠. 그죠? 토목사업을, 토목사업도 하고 중소형 건설회사입니다. 그래서 현대건설에 어, 토목사업부가 분리되어서 독립된 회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뭐, 그 요업이죠. 타일, 위생도기, 이런 것들, 또 콘크리트 건설, 토목, 건축공사 이런 걸 하는 회사예요. 근데 이 회사가 두 개의, 에, 그, 두 개의 어, 폐기물 처리업체를 인수했고 또 지분 인수도 했죠. 그죠? 그래서 최근에는 새로운 신성장 동력으로서, 어, 이 폐기물 처리 요런 부분을 선택했다고 말씀드리고, 이 분기에 이어서 삼 분기도 대단한 실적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. 하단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핵심 체크를 보시면은 이 아이에스동서 같은 경우에는, 어, 사만 육천육백오십 원인데요. 어, 뭐 사만 천팔백십 원, 사만 이천 원 잡겠습니다. 사만 이천 원 기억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. 아이에스동서. 네, 아이에스동서는 기존에도 분석을 좀 많이 했습니다만은 사만 이천 원 잡고, 네, 사만 이천 원만 깨지지 않으면은 해당 종목은 보유, 보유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살짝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 저는 지금도 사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조금 더 가격적인 전략을, 어, 삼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현재 가격과, 현재 가격과, 어, 여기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, 어, 뭐 사만 삼천 원 정도, 사만 삼천칠백 원 요 사이에서 주식을 좀 모아간다면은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지금 하단에서 보시는 것처럼, 예, 외국인들의, 에, 뭐 매도는 조금 있었습니다. 또 기관들의 매수세가 조금 들어왔고요. 그래서 조금 간을 보고 있다라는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어쨌건 뭐 큰 무리가 없다라고 결론지어서 말씀을 드리고, 어, 마지노선은 아까 말씀드린 뭐 사만 이천 원, 예, 종가 기준에서 사만 이천 원 하회하면은 손절, 그 이상 유지되면은 보유, 이런 전략을 통해서 어, 지금부터라도 해당 주식을 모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아주 중장기적 관점, 아주 장기적 관점에서 보시는 분은 지금 샀는데 주가가 빠지면은 막 요 정도를 마지노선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삼만 사천 원, 예, 삼만 사천삼백 원 정도 밑으로 빠지면 그때는 완전히 손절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 밑으로 빠진다는 것은 뭔가 잘못된 내용이 있다는 거니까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전략을 좀 가격적인 전략을 삼으시면 되고 모아가시면 되겠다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어, 제가 현재 올라오고 있는 이노메트리, 유니셈, S&T모티브, 아이에스동서 아주 좋은 종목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이 가격적인 어, 대응까지도 말씀을 드렸으니까 잘 고민을 하셔서 좋은 성과를 내시기 바랍니다. 이와 같은 내용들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한다면 어, 좋아요, 어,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네, 음, 알림 설정하시면 이렇게 장중에 보내드릴 때 바로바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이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